사례를 드세요. 이 사례란 부분들은 부탁드리는데 조심하셔야 됩니다. 다른 사람들 분명히 비슷한 사례가 있을 수 있어. 그 사례를 넘어설 사례를 가져가야 돼. 넘어설 사례. 근데 부탁드리는 게 뭐예요? 분명히 여러분이 나이가 많다고 생각해. 그러면 잊지 마시고 뭐 하셔야 돼요? 사전에 준비하셔야 돼요. 나이가 많은 거 인정하시고 옆에 있는 그 지원자들이 경험한 내용을 답변하신 거랑 여러분 답변하고 차이가 없다? 그럼 여러분 떨어집니다. 차이를 둬야 돼요. 안 그래도 여러분의 그건 위크 포인트잖아. 위크 포인트니까 그건 뭐예요? 꼭 잊지 마시고 두 가지. 예. 차별성하고 거기에 대한 사례를 가져가기 위해선 사전 준비를 꼭 하셔야 됩니다. 반드시 이건 사전 준비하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시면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나이 때문에 서러운데 더 서러울 수 있으시니까 잊지 마시고 사전 준비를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중요한 건 남자분일 경우는 좀 더 나아. 근데 여자분들, 여자 구직자인 분들은 나이 차이, 나이에 관련된 부분에 굉장히 그거 할 수 있거든요. 거기에 관련돼서 추가적으로 부탁드리는 건 뭐냐면 이겁니다. 본인의 어떤 목표 있잖아요. 여기 내 사례 말고 또 하나, 내가 회사에 와서 이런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. 내가 나이는 좀 더 있지만 내가 회사를 바라보는 관점적인 목표가 좀 더 다릅니다라는 걸 보여줘야 돼요. 다른 말씀드리면 회사에 관련된 추가적인 나만의 조사가 필요합니다.